딱 1분만 멍 때리고 들어봐. 첫 번째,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두 번째, 주는 만큼 받을 생각하지 마라. 세 번째, 얕은 인맥 9명보다 깊은 인맥 1명이 낫다. 네 번째, 모두에게 좋은 사람은 없다. 다섯 번째, 대화를 잘하는 방법은 말하기가 아닌 듣기다. 여섯 번째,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일곱 번째, 말을 뱉을까 말까 할 때는 뱉지 마라. 여덟 번째, 생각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아홉 번째, 당신의 열정이 당신을 결정한다. 열 번째, 10명의 내 편보다 한 명의 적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 11번째, 모든 관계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12번째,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13번째, 현재의 나는 과거 무수한 선택의 결과물이다. 14번째, 올바른 선택이 좋은 운을 부른다. 15번째, 운이 자주 오게 하는 것도 능력이다. 16번째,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귀한 것이다. 17번째, 꾸준함이 진짜를 만든다. 18번째, 내가 자주 만나는 사람의 수준이 나의 수준이다. 19번째, 실력을 키우면 돈이 따라오고 인맥은 알아서 생긴다. 20번째, 말은 연출이고 행동이 진심이다. 21번째, 일단 시작해라. 그래야 보이지 않았던 길이 보인다. 22번째, 핑계대지 마라. 너 말이야 너. 말하면서 왜 이렇게 찔리